폐는 아시다시피 가슴 음, 안쪽에 있습니다. 전문 용어로 흉곽이라고 하는 공간에 심장을 가운데 두고 양쪽으로 하나씩 있죠. 폐는 비교적 큰 기관이지만 무게는 오백에서 육백 그램 정도로 가벼운 구조입니다. 오른쪽 폐는 상엽, 중엽, 하엽 이렇게 세 개의 엽으로 나누어지고 또 열 개의 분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왼쪽 폐는 상엽과 하엽 이렇게 두 개의 엽, 여덟 개의 분절로 구성됩니다. 폐 윗부분은 쇄골보다 이, 삼 센티미터 위에 있고 폐 바닥은 쇄골의 중앙 부위에서 제여섯 번째 갈비뼈 사이에 위치하고 오목한 형태를 갖고 있습니다. 폐 안쪽 측면에는 폐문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서 기관지와 혈관이 폐로 들어가는 곳입니다. 폐는 약 삼억 개에 달하는 폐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폐포의 지름은 영 점 일에서 영 점 이 밀리미터입니다. 폐포의 총 면적은 백 제곱미터로 이 폐포들을 펼쳐놓으면 테니스 코트의 절반을 덮을 수 있는 넓이가 된다고 합니다. 여기가 바깥의 공기가 폐로 들어오는 길인 기도인데요. 기도 끝에서 양쪽 주기관지로 나누어집니다. 양쪽 기관지로 나누어지면 여기에서 다시 십육 회 정도 가지치기를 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가지치기를 해서 마지막에 이르는 것이 폐포입니다. 그리고 포도송이 모양의 작은 폐포들이 모여서 전체 폐를 형성합니다. 제가 기도에서 폐포까지의 구조를 쭉 설명드렸는데 사실 이 부분만 이해한다면 폐 구조에 대해 절반 이상을 이해한 것입니다. 제가 처음에 폐의 기능은 산소를 공급하고 이산화탄소를 내보내는 것이라고 했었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혈관 구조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이것까지 이해하면 여러분들은 폐 구조에 대해 의사만큼 아시게 되는 것입니다.
이 마네킹에는 안 보이지만 각각의 폐포는 모세혈관으로 뒤덮여 있습니다. 이 폐포의 모세혈관에는 산소는 들어가고 이산화탄소는 폐포로 이동하여 숨을 내쉴 때 밖으로 나오게 됩니다. 폐포 하나하나는 모두 거미줄 같은 모세혈관으로 덮여 있어서 심장으로부터 공급되는 혈액은 이 모세혈관 끝까지 빠짐없이 스며듭니다. 적혈구가 이 혈관을 지나면서 싣고 온 탄산가스를 폐포 속에 퍼뜨리고 대신 산소를 받아서 나가는데, 이것을 비유하자면 마치 가스 판매점에서 가스를 바꾸어 가는 것과 같다. 즉, 이 어마어마한 폐포의 면적을 통해서 가스 교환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이 폐에서 발생할 수 있는 질병들은 폐렴, 폐농양, 폐결핵, 만성 폐쇄성 폐질환, 천식, 기관지 확장증, 간질성 폐질환, 사코이드증, 폐색전증, 폐혈관염, 폐종양, 그리고 폐암, 급성 호흡곤란 증후군 등입니다. 질병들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은 나중에 따로 드리고요. 오늘은 중요한 몇 가지만 언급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폐암 발생률입니다. 제가 통계를 찾아보면서 놀란 것이 하나 있는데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발생하는 암이 위암이었었는데요. 이천십구 년을 기점으로 갑상선암을 제외하고 폐암이 위암을 제치고 일 위로 올라섰더라고요. 그만큼 폐와 관련된 질환이 생각보다 심각하다는 것을 방증하는 의미겠죠.
사람들이 가장 많이 걸리는 암은 위암, 정답 위암입니다.
제가 일 등이 위암이라고 해서 처음 뽑으셨거든요.
그러니까 그 잘못된 거야, 그게. <laughs> 작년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게 발표됐더라고. 어, 그래서 나도 몰랐지. 두 번째는 폐렴에 관한 사항입니다. 우리나라에서의 사망 원인 중 가장 많은 것이 단연 암이죠. 두 번째가 심장병, 그리고 그 뒤를 잇는 것이 폐렴입니다. 폐렴은 다른 기저질환이 있었던 분들이 합병증으로 발생해서 사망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번 팬데믹 사태 때 초기에 많은 사망자들이 이 폐렴 합병증이 원인이었었죠. 세 번째는 폐질환 중에서 많은 부분은 흡연과 관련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숨찬 거 좀 어떠세요?
마찬가지인데요.
계속 그러세요? 기침 가래 있으세요?
없어요.
기침 가래 없고요.
네.
일단 씨티를 좀 찍어볼게요.
네.
폐에 어떤 문제가 생기지 않았는지.
네.
폐기종이 굉장히 심하네요.
네.
심하시다고요?
네. 정상적인 폐가 거의 없어요.
음.
<laughs> 다 망가져 있잖아요, 이렇게.
담배를 얼마나 예전에 피셨죠?
네, 많이 폈죠.
그렇죠. 얼마나 피셨어요?
하루에 한 갑 정도요.
하루에 한 갑이 한 몇 년 동안?
한 오십 년?
오십 년, 오십 년. 이건 감수하셔야 돼요. 약은 다 드셔서. 벌써 다 폐가 이렇게 망가진 상태라서 망가진 폐는 회복이 안 돼요. 흡연을 지속하면 우리 몸에 산소가 공급되지 않는 상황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그게 얼마나 고통스러울 수 있는지를 몸소 체험해 볼 필요는 없겠죠. 마지막으로 폐암 검진의 필요성을 생각해 보자는 것입니다. 폐암 진단에 관해서는 의외로 사람들이 소홀합니다. 특히 흡연력이나 폐암의 가족력이 있는 분들은 폐암 씨티인 저선량 씨티를 정기적으로 찍어보시기를 또 닥터배가 강하게 권유를 드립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이천십구 년을 기점으로 폐암이 위암을 제치고 일 위로 올라섰다는 것에 대해서 심각성을 느껴야 하기 때문입니다.